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쓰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로마로 들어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유대인 중 높은 사람을 청하여 자신이 죄가 없는데 유대인들이 방해하여 자신이 가이사에게 상소했음을 말하며 그렇다고 자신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님을 말합니다. 또한 자신이 매인 것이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인함임을 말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찾아왔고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면하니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성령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는 말을 전합니다. 이 백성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도다. 하지만 그들이 마음을 돌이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그런즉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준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년을 자기 셋집에서 지내면서 담대하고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전합니다. 바울의 여정은 이십팔 장 삼십일 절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의 죽음과 가이사를 만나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간의 행적을 통해 그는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을 것이고 사도행전을 묵상하는 성도들에게 우리 역시도 복음의 증인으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야 하는 사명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사명자의 여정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깨닫는 것이 은혜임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거침없고 담대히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 행전으로 성령 강림으로 인한 복음의 확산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바울은 자신이 가졌던 모든 사회적 지위와 자리를 버리고 복음의 증인의 삶으로 거침없이 담대히 살아감을 보게 됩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허락하신 모든 부와 지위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바울의 인생 여정은 복음을 위해 죽고 사는 전도자의 여정이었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역시도 복음의 증인으로 거침없이 담대하게 살아가야 함을 말해줍니다. 성도가 성도 될 수 있는 비결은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때입니다. 내 삶의 성령 충만함의 비결은 말씀과 기도로 무장할 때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상황을 바라보는 약한 믿음이 아닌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